안녕하십니까. 꿀벌아 고마워 공인중개사무소 대표 원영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을 애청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경기도 평택시 포승읍 도곡리에 위치한 화성과 아산을 잇는 뻥 뚫린 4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4층 상가 건물과 대지를 포함한 토지 622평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4층 건물입니다. 주차장도 널찍하고요. 대지가 넓습니다. 이 거리만 해도 화성과 아산을 잇는 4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기 때문에요. 아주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그런 부동산을 볼 수 있습니다. 빨갛게 깜빡이는 화살표 타원형으로 된 부분이 본 부동산의 대상이고요. 이 지역은 자연취락지구로서 건폐율 60%, 용적률 100%가 되겠습니다. 총 토지 면적은 622평입니다. 상공에서 지적도 경계선을 살펴보겠습니다. 빨갛게 깜빡이는 빨간 부분이 경계선 부분이고요. 화성과 아산을 잇는 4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습니다. 본 부동산으로부터 서평택 IC까지는 승용차로 5분 거리, 평택항 바닷가까지는 10분밖에 걸리지 않는 그런 가까운 위치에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틀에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빨갛게 깜빡이는 빨간 점이 본 부동산의 위치고요. 아랫부분으로 평택 IC, 위쪽으로 우성 IC, 그리고 우측으로 둔포현이 있습니다. 관원마을이 아랫부분에 있고요. 아주 부동산 사통팔달 교통이 아주 양호합니다. 자, 화살표 보이는 이 부분이 4차선 화성과 아산을 잇는 4차선 도로입니다. 양호한 교통망을 가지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이 지역은 러시아워 때는 차가 상당히 밀리는 교통망이 아주 많은 그런 지역입니다. 4층 건물이고요. 이 지역은 자연취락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이 60%죠. 그러니까 622평의 60%에 해당되는 면적에 건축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그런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축물이 4층으로 되어 있고요. 1층은 노래방 6개, 그리고 2층은 음식점, 3층은 원룸, 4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층은 노래방 총 6개 객실이 있고요. 그리고 2층은 일반 음식점 방 6개, 3층은 원룸 6평형 방 8개, 주택은 방 4개, 거실 하나, 주방 하나, 화장실 2개입니다. 자, 토지 전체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토지 620.3평을요. 전이 287, 44%, 대지가 224, 35%, 그리고 주차장이 약 15%, 도로가 11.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지와 전이 크죠. 본 622.3평 내 건축물은요, 총 4개가 있는데요. 1층에는 73평, 2층 65.3평, 3층 70평, 4층 55평, 그리고 옥탑방의 1층이 5.17평의 계단이 된 곳이 있습니다. 실제는 뭐 4층까지 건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 부동산은 자연취락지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연취락지구는 우리 계획관리지역이 건폐율이 40%잖아요. 이거보다도 20%가 더 많은 건폐율 60%입니다. 그러니까 622평 중에서 총 60%를 건축할 수 있는 부동산 가치가 높은 부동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연취락지구 건폐율 60%, 용적률 100%고요. 1층 노래방, 2층 음식점, 3층 원룸, 4층 주택으로 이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변도 아주 화성과 아산을 잇는 뻥 뚫린 4차선과 바로 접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양호한 교통망이라서 본 부동산업도 화성 아산간 4차선이고요. 평택 전철역까지는 승차로 20분 거리, 서울까지도 50분, 그리고 서평택 가시는 5분, 평택항 바닷가가 10분, 포승공업단지 입구가 5분으로서 제가 보기에는 이 지역을 가보니까요, 모텔 또는 호텔, 횟집, 음식점, 고급 레스토랑, 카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아주 부동산 가치가 매우 기대되는 그러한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서울까지는 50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화성아산가는 4차선으로 뻥 뚫린 러시아워 시간에는 차가 상당히 밀리는 그런 부분입니다. 4층 상가 건물 1층 앞부분의 모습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고요. 앞이 그 주차장이 널찍해서요. 그 어떠한 그런 상가 건물을 지어도 또 제가 보기에는 이 부근에 큰 횟집이 없더라고요. 횟집 같은 것도 좋고요. 고급 레스토랑, 카페 이런 거 뭐 어떠한 부동산 용도로 활용을 해도 아주 부동산 가치가 높은 그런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러시아워 때는 이 앞거리가 상당히 그 붐비는 그런 부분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곳은 이제 <clears throat> 평택하고 있는 그런 그 고속도로입니다. 교회 고속도로. <clears throat> 서해안 고속도로죠. 자, 다시 한번 건축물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1층 노래방이고요. 2층 음식점, 그 다음에 3층 원룸이죠. 자, 총 토지 면적 622평. 여러분 그 4차선 주변에 620평 토지는요, 대단히 큰 면적의 토지입니다. 그래서 1종, 2종 근생, 뭐 판매시설, 의료시설, 공동주택 등 문화시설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횟집 크게 없더라고요. 모텔, 호텔, 음식점, 고급 레스토랑, 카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부동산 가치가 매우 기대가 되는 그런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경기도 평택시 포승읍 도곡리에 위치한 화성과 아산을 잇는 뻥 뚫린 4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4층 건축물과 상가 건물과 토지 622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을 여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